구약성경 미가서 5장 2절입니다. 미가서 5장 2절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듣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반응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신 성탄절을 앞두고 우리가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의미를 되새기며 또 다시 오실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이 대강절의 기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계획하심과 그 영원하신 뜻을 바라보면서 더욱더 믿음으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또 성령으로 조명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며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합당하게 받아주시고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 각 심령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같이 인사 한번 하시죠. 예, 반갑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네. 우리가 지금 성탄절을 앞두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다시 새겨보고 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그 신자로서의 소망, 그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그 신자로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신 그 성탄절을 어떻게 바라보고 그리고 기다리고 준비할 것인가? 이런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나누어 보고자 하는데, 여러분, 예수님이 태어나신 지역이 어디죠? 네, 베들레헴. 마태복음 2장 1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이렇게 증언하고 있어요. 여러분, 성경에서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나셨다라고 하는데 왜 베들레헴인가? 예수님이 다른 지역에 오실 수도 있는데 왜 베들레헴에 오셨는가?
왜 하나님은 이 구세주 메시아의 탄생지로 베들레헴을 선택하셨는가? 그런 거죠. 여러분, 베들레헴은 역사적으로 이미 준비가 되어 있었던 지역이에요. 베들레헴은 유다의 여러 고을 중에서 큰 동네가 아니었어요. 작은 마을이었다고 성경이 증언을 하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그 미가서 5장 2절에서도 그렇게 증언을 하고 있죠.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는 베들레헴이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에브라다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베들레헴이 앞에 물론 나오지만 이 에브라다라는 것은 풍성하게 하다라는 그런 뜻이 있어요. 역사적으로 베들레헴은 다윗의 고향이었어요. 다윗이라는 사람을 알죠? 성경에 다윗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다윗의 고향이었는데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와 다윗을 포함해서 8형제, 8형제가 같이 살았던 곳이에요. 사무엘 선지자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다윗을 왕으로 선택해서 기름 부었던 곳이기도 하죠. 이 베들레헴은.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들레헴은 이미 다윗의 동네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마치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동네를 춘향골이라고 하듯이 그렇게 사람들에게는 다윗이라는 사람이 그 땅에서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고 또 하나님께 선택받았다. 베들레헴 하면은 다윗의 동네 이렇게 인식이 되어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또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다윗 왕에게 다윗의 씨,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영원한 왕권을 약속하셨어요. 영원한 왕권. 여러분, 영원하다는 건 뭐예요? 끝이 없다는 거죠. 그 영원한 왕권을 다윗에게, 다윗의 씨를 통해서, 후손을 통해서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영원한 왕권으로 통치하게 될 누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메시아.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언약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다윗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무엘 하 7장 12, 13절인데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다윗의 후손에게 주신 약속이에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보자면 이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것, 그리고 다윗의 동네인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신 것, 이것은 특별히 이상한 일이 아니죠. 성경으로 보면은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고 당연한 거예요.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신 일은 역사적으로도 이미 준비되어 있었다. 준비된 일이었다. 그 약속을 근거로 모든 것들이 준비되고 있었다. 그런 뜻이죠. 여러분, 이와 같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일과 그것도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신 일은 우연이 아니에요. 이미 하나님이 예정한 것이었고 그 예정대로 오신 일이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서 잘 준비되었던 그런 일이었어요. 이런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또 하나의 사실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우리의 구원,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일이 여러분 이미 예정되어 있었다라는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준비되어서 급작스럽게 일어난 일이 아니고 이미 준비되어 있었다. 이미 예정되어서 철저하게 준비되었던 일을 하나님이 실행하신 일이다. 그게 바로 우리의 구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두 번째로 야곱의 아내 라헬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야곱이 라헬을 참 사랑했죠. 근데 이 라헬이라는 여인이 베냐민을 낳다가, 막내인 베냐민을 낳다가 죽게 되죠. 죽어서 그 라헬의 무덤을 만들어줬는데 그 만들어준 곳이 바로 베들레헴 근처였어요. 예레미야 31장 15절이 이렇게 말씀하는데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어져서 위로받기를 거절하는도다. 여러분, 다소 예레미야의 이 말씀은 다소 어렵게 들릴 수 있어요. 저게 무슨 뭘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예레미야가 표현한 것은 뭘 표현한 거냐면 포로가 되어서 바벨론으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자손들이죠. 그 자손들에 대한 슬픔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자식을 잃어버린 것과 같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래서 라헬의 슬픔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이 라헬의 슬픔이라는 건 뭐냐? 자식을 잃어버린 어미의 심정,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 자식을 잃어버린 어미의 심정이 어떻겠어요? 자녀를 잃어버린 어미의 심정. 우리는 그것을 경험해 보지 않았어도 충분히 상상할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에게도 자녀들이 있잖아요. 내 자식을 잃어버린 슬픔이 얼마나 여러분 크다고만 표현할 수 없죠. 자식은 가슴에 묻는다고 하죠.
그런데 라헬의 슬픔이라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 바벨론으로 포로로 다 끌려가고 다 회파되고 했던 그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 예레미야가 이렇게 라헬의 심정, 라헬의 슬픔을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 2장 16, 17, 18절에서는 이렇게 말해요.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예레미야의 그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대한 그 슬픔을 노래한 것이 오늘 마태복음에 기록이 되고 있는데, 여러분 그 사건이 뭐라고 이야기를 해요? 예수님이 탄생하신 그 기점으로 해서 헤롯이라는 왕이 그 지경에 있는 2살 아래의 모든 사내 아이를 다 죽여버려요. 여러분 그것을 지금 라헬의 슬픔으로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유대인의 왕, 즉 메시아가 태어나셨다는 이 동방 박사들의 말을 들은 헤롯이 사람들을 보내서 베들레헴과 그 주변에 있는 2살 아래 모든 사내 아이들을 다 죽인 거예요. 그래서 베들레헴은 어떤 장소냐? 슬픔의 장소였어요. 베들레헴은 슬퍼하는 슬픔의 장소, 라헬의 슬픔을 갖고 있는 그런 도시였어요. 그런데 역설적인 사건이 그곳에 일어났어요. 그렇게 슬픔으로 가득 찬 베들레헴에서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신 거예요. 메시아가 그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런 슬픔을 지닌 땅에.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이 땅은 근원적인 슬픔을 가지고 있어요. 죄와 타락으로 인해서 절망할 수밖에 없는, 따라서 이 땅은 근원적인 슬픔과 고통을 안고 있는 땅이에요. 우리가 발 딛고 살아가는 이 땅이 그렇다고요. 마치 베들레헴과 같이 슬픔과 눈물로 가득한 곳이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에요. 그런 슬픔의 땅에 누가 찾아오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찾아오셨어요. 주님은 어둠으로 가득했던 이 땅에 빛으로 찾아오셨어요. 죄와 슬픔으로 가득 찬 이 땅에 기쁨과 구원을 가지고 오셨어요.
베들레헴은 우리에게 중요한 의미를 제공하는 장소예요. 슬픔이 기쁨으로 바뀐 곳이 어디예요? 베들레헴이에요. 이 땅의 슬픔이 기쁨이 될 수 있는 유일한 조건은 바로 성탄이에요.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성탄. 여러분, 이 땅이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그거 외에는 없어요. 그리고 베들레헴은 구원의 장소였어요. 여러분, 룻이라는 여인을 아시죠? 구약 룻기를 보면 룻이라는 여인이 나오는데 이 룻이라는 여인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어요. 룻은 모압 여인이었어요. 쉽게 이야기해서 이방 사람이죠. 이방 사람. 이방 여인은 이스라엘 공동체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 본래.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인 남편을 만나요. 룻이라는 여인이. 그런데 남편이 죽어버리죠. 자식도 없어요. 그래서 시어머니인 나오미를 따라서 어디로 오느냐? 남편과 시어머니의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돌아와요. 안 와도 돼요. 그냥 자기 동족에게 돌아가도 되는데 시어머니를 따라서 와요. 그가 개종을 한 거죠. 여호와 하나님을 믿게 된 거예요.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시어머니를 따라서 베들레헴으로 왔어요. 여러분, 당시에 그런데 이스라엘에는 고엘 제도라는 게 있었어요. 고엘 제도. 고엘이라는 뜻은 뭐냐면 가까운 친척이다 그런 뜻이에요. 친족 중에서 혹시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어려움을 가장 가까이 있는 친척이 해결해 주는 것. 그게 고엘 제도예요. 그리고 어려움을 대신 해결해 주고 옥에 갇히면 그 사람의 그 옥에 갇힌 조건들을 해결해 주는 그런 일을 해서 구원해 주는 그런 일을 하는 게 바로 고엘이에요. 가장 가까운 친척. 그게 의무예요. 회복할 사람, 그 다음에 구속할 사람, 그런 뜻이에요. 성경에서는 기업 무를 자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여러분, 대신 자손을 이어줘야 되는 책임도 있었어요. 그래서 계대 결혼이라고 하는데 그것을 만약에 자식이 없이 죽은 친척이 있어요. 그래서 대가 끊기게 생겼으면 그 중에 가장 가까운 친척이 그 여인과 대신 결혼을 해서 자손을 이어줘야 되는 그런 책임을 갖고 있는 게 바로 고엘 제도예요.
여러분, 목적이 뭐겠어요? 하나님이 그런 제도를 허락하신 목적이 뭐겠어요? 공동체의 존속이에요. 공동체가 계속해서 유지되기 위해서, 그들의 동족이 그대로 보존되기 위해서 필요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 베들레헴으로 돌아간 룻이라는 여인, 이 여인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열심히 일을 하면서 시어머니를 모시죠. 그런데 그곳에서 남편의 친척이었던 보아스라는 사람을 만나요. 그 보아스가 결국은 고엘이 되어줘요. 이들의 고엘이 되어서 나오미를 거두어 주죠. 그래서 나오미와 결혼을 하게 돼요. 룻기 4장 13절은 이렇게 말해요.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이렇게 낳은 아들의 이름이 누구냐? 오벳이라는 사람이에요. 오벳. 이 오벳이 누구냐면 다윗의 할아버지예요. 다윗의 할아버지. 여러분, 그리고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한마디로 룻이라는 여인을 생각해 보세요. 룻이라는 여인은 메시아의 계보를 잇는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던 여인이에요. 바로 그런 일들이 일어난 배경이 된 곳이 어디냐? 베들레헴이에요. 여러분, 베들레헴은 룻이라는 여인에게 어떤 장소예요? 구원의 장소예요. 구원의 장소. 그리고 룻을 통해서 형성된 메시아의 계보, 그 계보를 통해서 오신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어요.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심으로써 베들레헴은 누구에게도, 우리에게도 구원의 장소가 된 거예요. 우리에게도. 여러분, 보아스가 룻의 고엘이 되었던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의 고엘이 되어주신 거예요. 그리고 또한 베들레헴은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상징하는 도시예요. 여러분, 베들레헴이라는 뜻이 뭐냐? 본래 집은 바이트라고 하는데, 히브리어로 바이트라고 하는데 이것이 모음을 만나면 베이트라고 발음이 돼요. 베이트. 그리고 레헴이라는 건 무슨 뜻이냐? 빵이란 뜻이에요. 빵, 떡. 이렇게 우리 성경은 떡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그게 레헴이에요. 그래서 베이틀레헴, 베들레헴이에요. 그게. 여러분, 무슨 뜻이에요? 떡집이라는 뜻이에요. 떡집, 빵집. 여기 나가면 있는 파리바게트가 아니고, 예, 빵집, 떡집 그런 뜻이에요. 생명의 떡이신, 생명의 빵이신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6장 35절은 이렇게 말씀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고 그 십자가에서 못 박히셨어요. 예수님의 살이 찢기고 그리고 모든 피를 다 쏟으셨어요. 여러분, 하늘로부터 오신 생명의 떡은 바로 예수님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결국 베들레헴은 생명의 떡으로 이 땅에 오실 메시아가 바로 그곳에서 나실 것을 계시하신 그런 이름이에요. 그런 명칭이에요. 요한복음 6장 51절은 이렇게 말씀해요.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생명의 떡으로 우리에게 오셨어요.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영생을 빼앗아간 죄의 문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어요. 십자가를 통해서. 그리고 온 세상에 생명을 공급해 주셨어요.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이제 다시 생명을 공급받게 되었어요. 요한계시록 3장 20절은 이렇게 말씀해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이루는 말이에요. 연합. 여러분, 연합이라는 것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이 내 사건이라는 뜻이에요. 그게 연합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원한 생명과 영광이 누구의 것이라는 거예요? 바로 나의 것이라는 뜻이에요. 그게 연합이에요. 그분이 행하신 구속의 사건, 십자가의 사건, 나의 사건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게 연합이에요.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을 믿음으로 기다리는 거예요. 그때까지 우리는 주님의 정결한 신부로 살아야 돼요. 여러분, 믿음은 응답과도 같아요. 믿음은 응답이에요. 주님이 찾아오셔서 문을 두드리면 문을 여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주님의 음성이 들리면 그 음성을 듣고 따라가야 돼요. 그게 응답이에요. 요한복음 10장 27절은 이렇게 말씀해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주님의 신부는 그분과 함께 먹고 그분과 함께 마시는 거예요. 그분과 더불어 먹는 사람은 주님이 생각하시는 것을 생각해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말을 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행동을 해요.
이럴 때 주님이라면 어떻게 할까? 지금 내가 이런 문제를 만났는데 지금 이 문제 가운데서 주님이시라면 어떻게 할까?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 항상 이런 생각으로 갖고 사는 사람, 그게 주님의 신부예요. 베들레헴은 예언 속에서 준비된 도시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미가서 5장 2절 말씀과 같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이 미가의 예언은 여러분 이미 주님이 오시기 700년 전에 이루어진 일이에요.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 700년 전에 예언된 말씀이에요. 따라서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오실 것은 유대 땅에서는 상식이었어요. 700년 전에 이미 계시되었으니까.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상식 속에서 일어난 메시아의 탄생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유대 땅에 있는 그 수많은 사람들이 이미 700년 전에, 예수님이 오시기 전 700년 전에 예언된 그 미가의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여러분, 상식 속에서 일어난 일인데 어떻게 예수님의 탄생을 받아들이지 않을 수가 있을까? 철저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예언을 성취하신 그 예수님의 탄생을 왜 믿지 않았을까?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 찾아오신 예수를 믿지 않아요. 그저 자신들만을 위해서 즐기는 낭만적인 성탄절을 보내고 있어요. 성탄이 어떤 날인지에 대해서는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여러분, 안 믿는 사람만 그럴까요? 예수님의 탄생을 믿는 신자들 중에도 예수 없는 성탄절을 보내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요. 예수 없는 성탄절, 예수 빠져버린 성탄절, 자기들만을 위해서 추억만 쌓는 성탄절, 자기들만을 위해서 행사만 하는 성탄절, 자기들만을 위해서 낭만만을 즐기려고 하는 성탄절. 여러분, 성탄절은 죄로 죽어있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이신 예수께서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신 날이에요.
지금 우리는 성탄의 의미를 깊이 새겨보고 있는 그런 대강절을 보내고 있어요. 반드시 베들레헴에서 나셔야 했던 예수님의 탄생이 여러분 이제는 예수님을 잘 알지 못하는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그 예수님의 탄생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리고 이미 예수님을 믿고 있는 신자들의 마음속에도 성탄은 매번 새롭게 느껴져야 돼요. 여러분, 성탄은 단순한 날이 아니에요. 사람들은 서로의 생일을 챙기죠. 챙기는 사람도 있고 안 챙기는 사람도 있지만 자신의 생일이 중요한 날로 기억되기를 바래요. 사람들은. 자신의 생일이 기억에 남는 특별한 날이 되기를 사람들은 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서로에게 이벤트를 하기도 하고 멋진 선물을 하기도 하고, 반대로 자신의 생일이 기억되지 못하는 경우에는 서운해하고 실망하고 낙심하죠. 여러분, 성탄절은 단순히 예수님의 생일이 아니에요. 어둠이던 이 땅이 비로소 빛을 얻은 날이에요. 그날이 성탄절이에요. 슬픔으로 가득 차있던 이 땅이 비로소 기뻐할 수 있는 기쁨을 되찾은 날이에요. 죄로 인해서 사망의 냄새, 죽음의 냄새로 진동하던 이 땅이 비로소 생명의 향기를 품게 된 날이에요. 절망만 가득하던 사람들이 비로소 영원을 소망하게 된 날이에요. 여러분, 사람들에게 그리고 신자들에게 성탄절은 바로 그런 날이에요. 지금 우리에게 성탄절은 어떤 날이에요? 이번에도 찾아오는 성탄절은 우리에게 어떤 날일까요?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2000년 전 베들레헴에 오신 예수님의 탄생이 지금 우리 삶의 자리에도 날마다 반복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오심이 나에게 기쁨이 되고 예수님의 오심이 나에게 참 소망이 되는 그런 성탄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생명의 떡으로 베들레헴에 오신 주님과 매일매일 더불어 먹고 더불어 마시면서 주님의 신부다운 삶을 계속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낮고 천한 이 땅에 찾아오신 주님, 나를 구하기 위해서 친히 나를 찾아오신 주님, 여러분, 이번 성탄절은 예수 없는 성탄절이 아니라 예수 탄생의 기쁨으로 가득한 예수 있는 성탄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죄와 슬픔의 자리와도 같은 누추한 내 인생의 마구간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생명의 향기로 충만한 기쁨의 성탄을 맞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